보수 통합이 정가의 뜨거운 감자가 된 상황에서 보수 성향이 강한 여주시와 양평군도 선거 열기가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관련 두 당사자가 잇따라 기자회견을 열면서 그 배경에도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앵커 리포트입니다. 3선의 양평 군수를 거친 이후 곧장 정치권으로 뛰어들어 3년간 이번 총선을 준비해온 자유한국당의 김선교 예비후보. 최근 뜨거워진 보수 통합 논의에 대해 일부 언론에서 공개된 여론조사 결과를 제시하며 물갈이론을 강조합니다. 애써 신경 쓰지 않는다면서도 물러설 수 없다는 의지도 내비쳤습니다.
엉터리로 해서 공천을 한다. 이렇게 되면은 그거는 이제 그때 가서는 여기 우리 동지분들도 계시니까 그때 가서는 예, 뭐 막장 토론을.
반면 분당과 창당, 통합이라는 정치적 변곡점을 지나고 있는 정병국 국회의원. 그간 선거운동에 뛰어들지 못한 이유와 보수 통합이 임박했음을 알리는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2월 중순쯤 새로운 통합보수당의 창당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밝히면서 치열한 공천 경쟁을 예고했습니다.
공천에서 얼마만큼 객관적이고 누구나도 다 받아들일 수 있는 공정한 규칙을 만들고 기준을 만들고 그것대로 하느냐 하는 게 관건이라고 생각합니다.
6명의 예비후보가 난립한 더불어민주당은 2월 말 컷오프와 3월 당내 경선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수의 후보가 선거운동을 벌이면서 유권자들의 부정적 반응도 적지 않아 일찌감치 후보를 결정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높습니다. 반면 단일 후보로 선거운동에 집중하고 있는 정의당의 유상진 예비후보는 서울 양평 간 KTX 반값 요금제 도입 등 정책과 인물 알리기에 몰두하고 있습니다. 한편 우리 공화당에선 변성근 예비후보가, 국가혁명배당금당에선 김미화, 김인숙, 김순일 예비후보가 등록을 마쳤습니다. 딜라이브 서울 경기 케이블 TV 신승훈입니다.